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. 자, 오늘 모듬 심기 요거 분갈이 다 마쳤고요. 자, 이제 달궈지고 어, 색감 들어오면 이쁠 것 같아요. 지금은 볼품 없어도 나중에 이뻐진답니다. 자, 얘들도 모아 심기 했고요. 자, 오늘 자, 얘도 팝스로즈 요 화분에다가 어, 빨간 화분에다가 심어줬습니다. 옮겨줬어요. 풀분에 있던 애들. 자, 소인재 금도 이런 화분이 있어서 심어줬고요. 사보에나도 이런 화분에다가 두 개씩 이두로 심어줬고요. 어, 같은 화분인데 색깔만 달라요. 얘도 사보에나. 아유, 이렇게 해도 앙증맞고 이쁘네요. 자, 얘는 한몸 군생이라 그냥 타원, 타원형 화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화분에다가 심어줬고요. 자, 오늘 정리 좀 많이 했네요. 오늘 그, 음, 방제를 해주려고 그랬는데 지금 시간이 안 돼가지고 다음에 와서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방제까지는 여기 지금 분갈이한 거 다 치워야 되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그냥 뭐 이쪽 심었다 뽑고 저쪽 심었다 그러고 있어요. 봄이라 이렇게 해도 몸살을 하지 않거든요. 자, 뿌리 활착을 기다리면서 오늘 영상 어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